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이십이만 육천 실링, 그리고 태양수 파편 이만 사천 개랑 태양수 파편 주변에 대, 중, 소가 이렇게 우르르 있어요. 그리고 갈라토늄도 백육십팔 개, 우마늄도 마흔두 개 있고요. 요거를 통해서 제 장비를 빠르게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칠십사인데 육백팔십이 되면 현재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이거 다 오십 개 받을 수 있어요. 카오스 던전 육백팔십 대 갈 수 있는 거 있는데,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또 장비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할 수 있고요. 템 레벨 몇이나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거 명예로운 학살자 경갑 있는데 이거는 제 PVP 장비를 올리고 있어서요. 일단 이번 주 수요일 돼야 올릴 수 있을 것 같고, 경갑 빼고 다른 거를 일단은 다 올릴게요. 어차피 팔 단계까지는 다 꽁이야. 오케이, 일단 됐고요. 이제 이거 다 구 레벨 가야 되는데 <laughs> 아, 이제 다행히 실링이 이제 안 들어요. 다행히 이제 실링이 별로 없는데 다행히 실링은 안 들고 이제 골드만 드네. 구 단계도 한 번에 가자. 육십 개 사버려. 아, 돈 존나 쫙쫙 녹네. 아, 이거 한 번에 다 성공하면 개레전드인데. 구 단계 갑니다. 일단 상위 먼저 하겠습니다. 숨결 하나만 넣는다. <laughs> 어차피 이거 많이 넣었나 적게 넣었나 거기서 거기에요. 한 번에 가보자. 성공 확률은 사분의 일 조금 넘습니다. 가도록 할게요. 삼, 이, 일. 원투에 성공 갑니다. 다 첫 번째 시도. 나이스! <laughs> 돈 굳었다. 필요 없다고요 이거 숨결. 다음 장갑 갑니다. 하하이씨, 태양파면 더 필요해? 진짜 돈 먹는 하마구만 이거. 일단 이거 두 번 지를 수 있는데 이것도 장갑도 원태 갑니다. 필요 없어요. 쟤는 뭐 이십사, 이십오 퍼센트면 충분하지. 이것도 저는 쫄보처럼 숨결 따위 넣지 않습니다. 갑니다. 삼, 이, 일 갑니다. 첫 번째 시도. 뿅. 성공했어. 나이스! <laughs> 예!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아, 이거 각인데? 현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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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현질해. 아, 시세 차이가 너무 나는데? 대출, 대출 가능하신 분? <laughs> 기회라서 뭐 내일 돈 드리겠습니다. 대출 가능하신 분 계십니까? 태양수 파편 육천사백 개가 필요한데, 아, 여러분들 우리가 돈으로 이루어진 사이입니까? 그냥 좀 주세요. <laughs> 아, 우마늄을 팔까? 여러분들 우마늄 팝니다. 타이완 넘버. 예, 빠른 거래, 쿨 거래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강화 가도록 할게요. 짜자잔 짠 짠 짜자자 짜잔 짠 짜자자자잔. 일단은 현재 장갑이랑 상의 둘 다 그냥 꼬라박으니까 떠버렸는데 구 단계 도전 갑니다. 숨결 따위 필요 없습니다. 제발 한 번에 가자. 한 번에 또 뜨면 유튜브 각 나온다. 바로 간다. <laughs> 바로 간다. 숨결 따위 필요 없다. 갑니다. 삼, 이, 일. 이십오 퍼센트 확률 바로 갑니다.
한 번 더 갈 수 있어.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. 태양석 파편 단단한 돌파석 두 개. 아이 뭘 질끔질끔 사요. 돈을 봐요 돈을. <laughs> 아니 아 이 돈을 어떻게 호탕하게 막 태양석 파편 오만 개 막 삼만 개 어떻게 사 이거를. <laughs> 찔끔찔끔 사야지. <laughs> 일단 재련은 상남자처럼 하지만 <laughs> 돈은 가계부 써서 알뜰하게 적금합니다. 가도록 할게요. 하이 위대한 이야기의 하이 두 번째 갑니다. 아 숨결 없어도 됩니다. 이십칠 퍼센트 성공합니다. 간다. 아 뭐랄까 손가락 끝에 감이 안 오는데. <laughs> 이게 딱 아까 전에 두 번은 뭔가 어 지금 지금인가? 해 딱 누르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 이게 뭔가 촉이 안 오는데.
는 는 는 는 수는 님 추천 감사합니다.
갑니다. 숨결 없이 그냥 갈게요. 하면 삼, 이, 일 바로 간다. 아 뭐야 잘못 눌렀네. 아씨 가만 느낌 안 좋은데. 아 방금 마우스 삑 났는데? <laughs> 마우스 미끄러지니까 존나 거슬리는데. 간다. 에이씨 몰라 그냥 사버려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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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. 다 사버려. 갑니다. 하이 총알 두 발 장전해왔다. 간다. <laughs> 간다. 이제 이십구 퍼센트 확률이야. 숨결 필요 없습니다. 숨결 존나 돈 낭비예요. 살 돈도 없어. 간다. 첫 번째 총알 갑니다. 삼, 이, 일. 탕. 나이스! <laughs> 야! 됐습니다. 하이 하이 깔끔하게 성공했네요. 아씨 강화 그냥 오늘 다 구강 다 뛰어버려 그냥. 씨. 끝. 아 너무나도 가난하네 진짜. 가자! 씨발 오늘 마지막 강화 간다. 위대한 이야기의 투구. 제발 깔끔하게 다 구강 가자. 숨결 필요 없다. 이미 숨결 없이 상의, 하의, 장갑 다 뛰었어요. 내 기도 받아라 이 새끼야.
Hey, what happened?
우마로 춤춰야 된다고요? <laughs> 춘다. 갑니다. 마지막 투구 구강 갑니다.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, 사분의 일 확률. 할만합니다. 하기 전에 나의 운을 잠깐 테스트 해볼게요. 과연 일단 나의 느낌이 삼 번이에요. 일단 사다리는 안 봤어. 간다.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따따. 오케이, 액땜 제대로 했고요. 갑니다. 제발 진짜 돈 하나도 없다. <laughs> 진짜 와 나 이제 영혼까지 끌어모았다. 삼, 이, 일. 가자! <laughs> 아, 씨.
아... 돈 존나게 끌어모아도 운 없으면 템 레벨 올릴 수가 없네. 아! 한 발 남았다. <laughs> 그게 있었구만. 그게 있었구만. 여러분들 버서커 아바타 다시 팔게 됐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싸게 싸게 팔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얼른 얼른 사가세요. 안타레스 다 긁어 모은다. 오잉? 천사백 골드나 돼요? <laughs> 뭐야, 안타레스 항공 천사백 골드나 돼? 어, 살 팔렸다 팔렸다. 와, 이천사백 골드 다시 총알 장전합니다. <laughs> 다행히 일단 아바타는 안 팔았습니다. 하, 한번 대줘라 진짜. 아, 나, 나 십이 강 가냐, 내가 십오 강 가냐. 아, 씨. 남들 다 올라가는데 나 혼자 뒤에서 그냥 썩은 동알줄 잡고 존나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이거 하나를 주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찡찡대고 있는 거야? 스마기 이거밖에 안 돼? <laughs> 이거밖에 안 돼요? 아니, 아니, 나 같은 소시민은 뭐 죽으란 거야 뭐야. 아니 그냥 한번 떠주면 되잖아. 이번에 안 뜨면 가만 안 둔다. 진짜 떠라. 숨결 필요 없습니다. 갑니다. 제발. 돈도 없어요. 진짜 마지막 총알이야. 더 이상 없어요. <laughs> 지금 나 나의 모든 걸 쓸, 쓸어 담았습니다. 쓸어 담았어요. 성공해야 돼요. 제발. 갑니다. 숨결 없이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마지막, 오늘 마지막! 오늘 이거 강화 이제 더 이상 못해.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어요. 이제 너 아바타를 또 팔면서 구질구질하게 안 합니다. 이거 하면 그냥 씨발 그냥 안 할 거야. 갑니다. 삼, 이, 일. 간다! 나와라! 아, 씨.
This is Sparta!
아, 진짜 씨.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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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라돈요 삼백십구 개. 뭐야? 오! 야, 사십 개! 사십 개 나쁘지 않아요. 사십 개 나쁘지 않아. 삼백십구 개는 아니었지만, 낚시였지만 사십 개. 아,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사십 개도 돈이 얼마야. 아, 브이티님 감사합니다. 브이티님 이거 주신 김에 태양수 파편 소자 두 개 더 주세요.
What the hell?
아니, 지르고 싶은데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없어가지고. 아, 아, 안 주셔도 돼요. 안 주셔도 돼요. 안 주셔도 돼요. 어, 진짜 좋네? 오, 브이티님 감사합니다. 크, 감사합니다. 됐습니다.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씨발. 진짜 찐막이다. 진짜 씨발. 실패하면 말도 안 돼. 용암의 숨결 두 개요?
니코루테구만 천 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 우편 왔다고요? 아, 또, 아이, 뭐 보내지 마세요. 아이, 보내실 거면 돼지 다섯 개만 보내주세요. 아, 진짜. 아, 그만 보내요. 너무 많이 좀 부담스럽습니다. 그냥 돼지 다섯 개만 주세요. 아, 아 이거 하나 차려 실패할 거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간다! 여러분들이 주신 성원 힘입어 바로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사십삼 퍼센트 확률. 가다! 가다! 제발! <laughs> 아! 잠깐만. 일단은 기다리기 전에 왔다. 성공 갑니다! <laughs>